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플레이키즈 프로 중계 2001 아울렛의 조던 바시티 책가방 세트는 139,000원의 멋진 스타일과 실용성을 제공합니다. 할인 제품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캉골키즈 아동용 J 책가방 PE 0002는 세련된 디자인과 합리적인 가격으로 아이들에게 안성맞춤이에요. 할인 혜택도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아이스비스킷 키즈 백팩은 실로톤 시그니처 로고로 멋스러움을 더한 초등학생용 가방입니다. 신학기에 어울리는 완벽한 선물이에요. 2위입니다. 윙켄 WKIV 윙크이지 스쿨백은 스타일부터 실용성까지 뛰어나며 특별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1위입니다. 아이스비스킷 경량 백팩은 가벼운 무게와 편안한 착용감이 매력적입니다. 트렌디한 디자인과 실용적인 수납 공간으로 아이들이 만족하며 사용하기 좋습니다.